대법원 2020년 10월 29일 선고 2019두37233 판결. 사건명 시정명령 등 취소. 판시사항 1. 입찰 담합 및 이와 유사한 행위에 의한 부당한 공동행위에 대하여 과징금을 부과하는 경우 계약금액이 과징금의 기본 산정 기준이 되는지 여부. 적극. 및 이는 낙찰자 또는 낙찰 예정자를 미리 정하는 내용의 담합에 참여하였으나 낙찰을 받지 못한 사업자에 대하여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사업자들이 수개의 입찰 방식 거래와 관련하여 각자의 거래 지역을 제한하는 합의를 하고 그 합의를 실행하기 위하여 개별 입찰에 관한 입찰 담합에까지 나아간 경우 각 사업자가 입찰 담합의 당사자로 가담한 각 개별 입찰에서의 계약금액을 기초로 과징금을 산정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판결 요지 1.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제22조 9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시행령 2014년 2월 11일 대통령령 제25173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9 공정거래법 시행령이라 한다. 제9조 제1항 제61조 제1항 별표 2 제2호 가목 3 가 본문의 내용 및 문언에 의하면 입찰 담합 및 이와 유사한 행위에서 과징금의 상한은 계약금액의 100분의 10을 곱한 금액이 되고 이때 계약금액은 과징금의 기본 산정 기준이 되며 이는 입찰 담합에 의하여 낙찰을 받고 계약을 체결한 사업자뿐만 아니라 낙찰자 또는 낙찰 예정자를 미리 정하는 내용의 담합에 참여하였으나 낙찰을 받지 못한 사업자에 대하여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한편 사업자들이 수개의 입찰 방식 거래와 관련하여 각자의 거래 지역을 제한하는 합의, 이하 지역분할 합의라 한다. 지역분할 합의를 한 경우 그러한 지역분할 합의가 있다는 사정만으로 곧바로 관련된 모든 입찰 방식 거래의 계약금액 합계액을 기준으로 기본 과징금을 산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위와 같은 지역분할 합의를 실행하기 위하여 개별 입찰에 관한 입찰 담합에까지 나아갔다면 구 공정거래법 시행령 제9조 제1항 단서 제61조 제1항 별표 2에 따라 각 사업자가 입찰 담합의 당사자로 가담한 각 개별 입찰에서의 계약금액을 기초로 하여 과징금을 산정할 수 있다. 판시사항 2. 공정거래위원회가 입찰 담합에 관한 과징금의 기본 산정 기준이 되는 계약금액을 재량에 따라 결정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판결요지 2. 공정거래위원회는 독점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이하 공정거래법이라 한다. 공정거래법상 과징금 상한의 범위 내에서 과징금 부과 여부 및 과징금 액수를 정할 재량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공정거래법 제22조는 공정거래위원회가 부당한 공동행위를 행한 사업자에 대하여 대통령령이 정하는 매출액의 100분의 10을 곱한 금액, 매출액이 없는 경우 등에는 20억 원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한도 내에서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정하고 있고, 그 위임에 따라 구 독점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시행령 2014년 2월 11일 대통령령 제25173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9조 제1항은 본문에서 공정거래법 제22조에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매출액이란 위반 사업자가 위반 기간 동안 일정한 거래 분야에서 판매한 관련 상품이나 용역의 매출액 또는 이에 준하는 금액을 말한다 라고 정하면서 그 단서에서 다만 입찰 담합 및 이와 유사한 행위인 경우에는 계약금액을 말한다 라고 정하고 있다. 따라서 입찰 담합에 관한 과징금의 기본 산정 기준이 되는 계약금액은 위와 같은 법령의 해석을 통하여 산정되는 것이지 공정거래위원회가 재량에 따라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판시사항 3. 사업자들이 수개의 입찰 방식 거래와 관련하여 각자의 거래 지역을 제한하는 합의를 하고 그 합의를 실행하기 위하여 특정 개별 입찰에 관한 입찰 담합에까지 나아간 경우 각 사업자에 대한 과징금 산정의 기초가 되는 계약금액, 해당 사업자가 입찰 담합의 당사자로 가담한 각 개별 입찰의 계약금액 합계. 이때 사업자가 특정 개별 입찰에 관한 입찰 담합으로 나아갔는지 판단하는 기준 및 특정 개별 입찰에 형식적인 응찰을 하지 않았다는 사정만으로 담합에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극. 판결요지 3. 사업자들이 수개의 입찰 방식 거래와 관련하여 지역 분할 합의를 하고 그 합의를 실행하기 위하여 개별 입찰에 관한 입찰 담합에까지 나아간 경우 각 사업자에 대한 과징금 산정의 기초가 되는 계약금액은 그 사업자가 입찰 담합의 당사자로 가담한 각 개별 입찰의 계약금액 합계가 된다. 이때 사업자가 특정 개별 입찰에 관한 입찰 담합으로 나아갔는지는 그 개별 입찰에 관하여 낙찰자, 투찰 가격, 낙찰 가격, 그 밖에 입찰의 경쟁 요소가 되는 사항을 미리 정하는 합의에 참여하였는지 여부에 따라 판단하여야 한다. 이 경우 만일 사업자가 특정 개별 입찰에서 경쟁 입찰의 외형을 가장하고자 형식적인 응찰을 한 사실이 인정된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자체로 담합에 참여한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러나 위와 같은 형식적인 응찰을 하지 않았다고 하여 그러한 사정만으로 담합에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는 없다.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상 부당한 공동행위는 합의로서 성립하고 구체적인 실행행위를 요하는 것이 아니며 입찰 담합은 응찰하지 아니하는 방법으로도 가담할 수 있기 때문이다.